학교를 다니는데 너무 불행해. 나 항상 얘기하잖아. 그만두라고. 학교가 너무너무 불행하면 그만두세요. 학교 다니면서 저는 그 학폭 당해가고 막 이래서 자 친구도 있잖아요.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. 저는 제 친구 중에 한 명도 자살한 친구가 있어요. 그게 저한테 엄청 큰 영향을 줬는데 제가 이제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왜 저 아이는 그런 결정을 했을까? 그게 뭐 학교가 뭐라고? 학교 졸업장 따면 뭔데? 다른 사람들 다 가는 거라서 나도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? 그만두면 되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그냥 그만두고 새로운 데서 다른 인생을 찾으면 돼요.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건 언제든지 그만둬도 돼. 근데 사람들이 그거를 너무 두려워하는 거야. 아니 우리 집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힌 새끼들 있으면 다 족쳐야지. 경찰서에 찾아가고 얘네 부모님 다 찾아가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야지. 왜 그 괴롭힘 때문에 내 인생을 마감을 해. 난 그거 보면 너무 화가 나요. 근데 아마도 그 선택권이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. 학교를 그만두는 건 아예 선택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차라리 죽자. 너무 안타깝지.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요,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만둘 수 있다는 거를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회사도 그만둘 수 있고 관계도 그만둘 수 있고 모든 건 그만둘 수 있고 그냥 떠나면 돼. 근데 그걸 못하는 거야. 그래서 다들 엄청 불행한데, 아 내가 여기를 떠나서 더 나은 데를 찾을 수가 있어. 누가 나를, 이런 사람 진짜 많아요. 결혼의 생활이 너무 불행하지만 이혼하지 못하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 사람이랑 헤어져도 누가 나를 만나겠어 라는 생각 때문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여러분 진짜 놀라실 거예요. 여러분들 중에 연애 경험 별로 없는데, 아 근데 이 남자 이것 때문에 별로고 저것 때문에 별로고, 근데 하, 내가 지금 이 남자랑 헤어지면 언제 어디서 누구 더 나은 남자를 만나겠어 이런 생각하시는 진짜 많죠. 생각보다 진짜 많거든요. 여러분 진짜 큰 착각이에요. 세상에 남자는 널리고 널리고 널렸고 나 좋다고 목맨 애들 깔렸어요. 정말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을 좋아할 만한 사람이 진짜 많다니까. 근데 봐, 항상 그 얘기 하잖아. 아 제가 너무 못나서, 제가 너무 부족해서, 제가 별로라서. 그렇게 생각하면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니까. 뭔 말인지 알겠지? 내가 아 누가 날 좋아해서 나 매력도 없고 아무도 안 좋아해. 나를 내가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도 나를 안 좋아한다고. 나도 나를 안 좋아하는데 누가 날 좋아해. 근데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내가 지금 이 필드를 다 먹었다. 난 진짜 너무 귀엽고 난 정말 너무 웃기고 정말 매력 덩어리야 라고 생각하잖아. 그럼 사람들도 나를 그렇게 봐요. 사람들이 막 와, 쟨 진짜 기운이 남달라 그렇게 생각한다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얘 아니면 누가 날 만나겠어 라고 생각하면은 평생 그 남자랑 만나야 돼요. 평생에 그 정도 남자랑 만나요. 그래서 수준 탁 낮은 남자랑 만나요. 그, 그게 진짜 슬픈 거지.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의 그거를 완전히 바꿔야 돼.
나를 좀 좋아해줘 얘들아. 아니, 나를 좀 좋아해줘가 아니라 내가 먼저 아무나 좋아하세요. 내가 먼저 아무나 좋아하고 내 매력 어필을 졸라야 돼. 그게 진짜 중요한 거야. 우리 카이나케님이 웃기는 건 자신 있는데, 야 카이나케님 무슨 일이야? 웃기는 거 자신 있고 어 저번에 섹시한 스타일이라고 했고 얼굴도 꽤 괜찮다며. <laughs> 왜 갑자기 웃기는 것만 자신 있는 척해? 어? <laughs> 모든 이야기의 끝은 사랑으로 가네요. 왜냐하면 여러분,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니까요. 우리 철학자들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사랑은 인생 결정체라고. 여러분, 제가 왜 사는 것 같으세요? 저의 삶의 이유는 사랑이에요. 전 사랑하기 위해 사는 거예요. 부모님들이 왜 다 자식 때문에 산다고 하는지 아세요? 자식을 사랑하니까. 사랑으로 사는 거예요, 여러분. 정말로. 여러분들이 지금 사랑하지 않고 있다면 그건 큰일이에요. 누구라도 사랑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일도 사랑하고 인생도 사랑하고 모든 걸 사랑해야 돼. 음식도 사랑하고 뭔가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인생이 불행해요. 호주 가시고 왜 이렇게 사랑 예찬론자가 되셨어요? 호주 가서 그런 건가요? 나 원래 사랑 예찬론자였는데. 왜냐면 사랑은 너무 좋은 거니까. 여러분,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고 사랑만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. 약간 부담스럽다고? 사랑 예찬이? 와, 여러분이 사랑을 안 해봐서 그래. 사랑이 얼마나 좋은 건지를. 사랑을 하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고.